지금 새벽 시간이라서 여기 욕실 거울 테두리에 조명 들어와 있고요. 이 세면기 사이즈가 딱 맞게, 그쵸? 세면기 사이즈 딱 맞게, 거울 딱 맞게. 그래서 요 지금 대리석인지 타일인지 구별이 안 갈 정도예요. 안 가는데 요거는 타일입니다. 타일인데 엄청 크죠? 저렇게 쭉 하나로, 네, 하나로 다 돼가지고. 여기 수조는 그로에 거를 썼네요. 그로에 거 좋아요. 좋은데 독일제 비싸죠 좀. 비데는 없고 여기에 볼일 큰 거 작은 거 게베르트 제품. 게베르트 제품이 1870년대에 그렇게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쪽 샤워실 벽은 모자이크 타일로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 타일 통판입니다. 통판. 예. 지금 새벽 4시라서 제가 너무 크게 떠들 수가 없어요. 바닥은 이렇게 FRP로 된 거 한 바닥 깔고, 여기 샤워 수전도 해바라기 수전과 함께 그로에 제품을 썼는데 수압도 좋고 괜찮아요. 그리고 이건 슬라이딩 샤워 부스, 네, 간단하게. 그리고 환풍기, 그 다음에 LED 조명. 나가보죠, 밖으로.
와, 여기가 특이한 게 이렇게 동굴식으로 <clears throat> 아치로 되어 있습니다. 아치. 이 지하 공간인데 이게 이 건물이 한 200년쯤 된 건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그때 당시는 뭐 철근 콘크리트 이런 게 없으니까 토압을 받는 지하실 같으면 이렇게 아치 볼트 구조라 그러죠. 터널식으로 쭉 연결된 거. 다시 계단 쪽으로 보면은 옛날 건물이라서 계단도 좁아요. 목재 계단인데 부드럽습니다. 전면에 저 난초 같은 꽃들이 있고, 예, 계단을 통해서 내려오면은 여기 이런 벽을 보세요. 이 벽이 옛날 벽 그대로 200년 전. 예. 바닥은 그냥 세라믹 요 타일을 깔았어요. 나무 무늬의 타일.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 공간이 이 동그스름한 이 구조가 좀 아름다워요. 여기 그냥 게스트 휴게실입니다. 뭐, 예, 커피 머신이 있고, 그 다음에 냉온수기, 뭐 필요한 자판기, 화장실, 그 다음에 뭐 이거 뭐예요? 세탁기, 지멘스 겠네. 예. 그리고 뭐 이렇게 간단한 티하고 뭐 과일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 호텔 지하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 공간이 참 정말 이뻐요. 예? 한 200~300년 전에 돌로 싸가지고, 예? 지하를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지하가 좀 뭐 눅눅하고, 예? 축축하고 그럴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뽀송뽀송하고. 예. 자, 여행이라는 게 그래요. 제가 코로나 이후에 이제 오래간만에 이렇게 나왔는데, 연초에 예약을 하면서 원래 이 비행기 예약이 조금 미리 하면은 좀 가격도 저렴해요. 그래서 그때 예약할 때 뭐 제가 직접 예약한 건 아닌데, 이제 국적기 대한항공 아시아나도 좋지만 좋은 대신 또 좀 비싸요. 그래가지고 예약을 <laughs> 했는데 참 그간에 이제 좀 황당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작은 애 아들 이제 예약을 했는데 메일을 읽어보질 않으니까, 하여튼 다른 외국 항공사들하고는 그래도 이렇게 소통이 좀 돼요. 전화도 되고 다 되는데 이 에어프랑스는 정말 이 소통이 안 됩니다. 전화도 그렇게 연결하기가 힘들고, 또 사이트에 들어가서 메일, 이것도 영어나 프랑스어로 해야 돼요. 그래서 전에도 느낀 건데, 이 프랑스 사람들 좀 이런 인상이 있었습니다. 근데 또 이번 여행을 통해서 그런 게 조금 없어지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일방적인 메일이 뭐라고 하냐면 여행 프랑스에서 한국으로 다시 오는 그 귀국하는 그 비행기 편이 캔슬 됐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잖아요. 네, 어이가 없어요. 어쨌든 이제 그 얘기는 좀 긴데, 그래서 저는 현장 일도 바쁘고 차라리 이 김에 그냥 다 캔슬 시켜버리고 좀 한가한 겨울에 그냥 여행을 다시 <laughs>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저 혼자뿐 아니라 이렇게 다 우리 이제 가족들 다 스케줄이 얽혀 있기 때문에 또 그것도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좌석을 마련했으니까, 원하시면 100% 환불해드리고, 안 그러면 이제 돌아오는 비행기 그렇게 마련을 하겠다고 그 대답을 듣고 그냥 이렇게 <laughs> 예정대로 프랑스 파리에 오게 됐어요. 그래서 여행도 이렇게 좀 막 피곤한 경우도 있죠. 그렇지만은 이제 여행이 어떤 좀 낯설은 동네, 새로운 동네 구경도 하고 색다른 음식도 좀 먹어보고 또 이 동네 공기도 좀 냄새도 다르고 그렇잖아요. 또 저는 이제 건축 쪽으로 관심이 있으니까 이 널려 있는 이 저 주변의 이 건물들이 다 정말 저의 관심사, 그런 구경거리가 돼요. 제 눈에는 그런 건물들, 또 멋진 대문들, 철제 장식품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들어옵니다. 달라진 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코로나 바로 직전에 이쪽 프랑스하고 이태리 또 스페인 이렇게 쭉 또 여행을 했었는데, 그때 느낀 프랑스는 조금 불친절하고 건방지다. 또 뭐 영어는 알아듣는 건지 일부러 안 하는 건지, 예? 영어는 잘 써도 이렇게 쌀쌀 맞고 <laughs> 이랬는데, 코로나를 계기로 프랑스 사람들도 좀 힘들었나 봐요. 지금은 뭐 굉장히들 친절해요. 예, 그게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에펠탑 앞에 거기 이제 잔디밭이 있어요. 가까이 가서 거기서 저녁 때 에펠탑 이제 조명이 들어와요. 어두워지면. 그래서 그 에펠탑을 보면서, 구스타프 에펠이 만든 그 작품을 보면서 와인 한잔 하면서 간단한 그 먹을 거 챙겨서 갑니다. 하는데 가는 길에 그 백화점, 라파예츠 백화점이라고 엄청 커요. 그 백화점에 들려서, 그리고 그 백화점은 이 메인 건물이 이 꼭대기층에 이렇게 돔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6층 되나? 네, 돔으로 되어 있는데 그 철제 돔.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거기도 한번 다시 볼 겸, 그래서 그 라파예츠 백화점, 예, 거기 들려서 그 돔도 구경하고, 이렇게 생겼어요. 돔인데 굉장히 멋있죠. 그리고 크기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돔이 쭉 그 뼈대가 한 10개 정도 내려오면서 그 돔 철제 뼈대 끝은 어디에요? 기둥 위에 이렇게 받쳐지게 되죠. 기둥이 쭉 올라가 가지고. 그래서 이 백화점 자체도 너무 명품 같아요. 근데 그 안에 전부 정말 프랑스 명품점들 다 들어와 있습니다. 다 들어와 있어요. 따닥따닥 들어와 있어서 줄도 안 섭니다. 줄 서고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구찌고 프라다고 뭐고 그냥 줄 없이 들어가요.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상품들 물건 관심 별로 없고, 그 건물 아름다운 거 구경하고, 또 제가 좀 좋아하는 게 있어요. 그 캠핑할 때 쓰는 이쁜 칼들, 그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갔더니 그 건물 메인 건물 안에는 그 매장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프랑스 그 명품 칼이 있거든. 라규엘이라든지 오피넬, 또 알파주, 또 뭐가 있더라, 디종가, 그런 이제 이쪽 프랑스산 나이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매장을 또 찾아서 갔습니다. 그 라파예츠 백화점이 이렇게 한 동으로 된 게 아니라 그 사거리에 요쪽 요쪽 다 막 매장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맞은편 3층 거기 가니까 이 그릇 종류하고 나이프 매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신없이 여러 개를 샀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까요? 요게 와인 오프너도 있고 그 유명한 회사 겁니다. 라기올 거. 예, 라기올 나이프인데, 예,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요거 뭐죠? 콜크, 와인 콜크 오프너가 있고, 그리고 이 손잡이는 솥불로 되어 있습니다. 솥불로 만든 그 손잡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뿔 무늬가 있죠. 예, 라기올 제품. 그 다음에 또 <clears throat> 요거는 그 유명한 오피넬입니다. 오피넬. 근데 요번에 이 새로 나온 제품이 있거든요. 오피넬, 요거는 넘버 10인데 8번, 넘버 8번짜리에 여기다 꼽을 수 있는 포크하고 여기에 꽂을 수 있는 스푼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엔 그게 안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프랑스에 오면은 그게 있을까 해서 제가 있겠지 하고 사려고 했는데 매장 이렇게 다녀봐도 그거 아직 여기도 없어요. 예. 본사를 찾아가든지. <laughs> 그 이제 오피넬 요 뮤지엄도 있고 공장이 있어요. 근데 거기 찾아가려니까 여기서 또 차로 저 남쪽으로 한 6시간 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뭐 쉬러 여행을 왔다가 거기까지 또 뭐, 예? 제가 가보려고도 그랬는데 이 나이프 요 판매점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거기는 마을도 조그만데 가서 볼 것도 없고 저를 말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거기를 방문할지 안 할지 아직 여행 기간이 남아 있으니까 모르겠습니다.
이 파리시 전체가 무슨 뭐 건축물 전시장 같아요. 그래서 특히 건물도 멋지지만은 건물 앞에 그 대문이 얼굴 아니에요. 그래서 그 대문도 참 멋진 것들이 많습니다. 주로 대문을 웅장하게 크게 하면서 이렇게 장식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건물들이 거진 다 이 조적 구조 아니에요. 석재로 했던, 뭐 벽돌로 했던 전부 조적 구조이기 때문에 이 대부분의 이 건물 출입구, 개구부라 그러죠. 그게 좀 크죠. 그래서 아치가 전부 거의 다 아치를 이렇게 형성한 그런 대문들이에요. 여기 지하 공간도 이렇게 전부 둥그스름하게, 이거 우리는 이런 걸 뭐 터널이라고도 하는데 볼트라 그럽니다. 볼트. 아치가 연속돼서 이렇게 쭉 가는 거 터널처럼 그걸 이제 볼트 구조라 그러는데 그렇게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땅에 이렇게 압력 있죠. 토압이라 그러는데 그 토압을 아주 뭐 유효하게 그렇게 받아요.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뭐 춘향이 이도령 할 때 돌다리로 했잖아요. 그 아치로 안 하면은 이게 어떻게 형성이 안 됩니다. 무너져요. 그래서 돌다리 같은 것도 이렇게 아치로 해놓은 거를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겁니다. 그리고 또 대문들도 참 멋진 것 같아요. 이런 대문은 나무로 돼가지고 상부엔 또 아치가 돼 있죠. 그리고 아치 꼭대기에는 그 청동 장식품이 딱 이렇게 돼 있고 멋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대문도 이제 아치는 살려주면서 옆에는 또 이렇게 미장으로 다 마감을 한 것 같아요. 깔끔하게. 그리고 이 목재 대문인데 또 색상은 민트색으로 이렇게 멋지게 한 것 같아요. 이 목재 대문도 상부에 아치 부분의 장식이 굉장히 멋져요. 그리고 뭐 이런 금속으로 만든 대문들도 상당히 많고, 또 이런 거는 이제 금속으로 만든 대문인데 굉장히 모던하죠. 그래서 두꺼운 철제, 거기다가 브라스, 황동으로 장식을 딱딱딱 박아놨는데 모던하면서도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파리에 있는 유니클로 매장입니다. 유니클로 매장. 저는 처음에 여기 별로 이렇게 관심 없었어요. 그래서 뭐 옷을 사러 뭐 간 것도 아니고, 근데 그 건물이 특이하게도 옛날에 그 공장 건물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입구 지금 대문이 열려 있어서 대문 닫혀 있는 건 안 보이는데, 대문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가면은 중정이 있어요. 그리고 본 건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니까 원 공장 건물 들어가는 문이죠. 처음에 있는 문은 공장 담벼락에 붙어 있는 그 공장 경계에 있는 문이고, 거기서 들어가다 보면 또 바닥에 유리블럭을 깔아놨어요. 유리블럭인데 뭐 밟고 다녀도 무너질 정도는 아니죠. 그래서 그 매장 안으로 또 내부로 들어가 보면 지하에 가면은 이 천정에 자연 채광이 들어옵니다. 그 유리블럭을 통해서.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밟고 막 지나다니는 게 어른어른하게 보여요. 그래서 아, 참 신경 많이 썼다. 이 채광을 이 자연 채광이 되게 유리블럭을 사용했다는 게 좀 특이하고, 이 유니클로가 옷을 주로 하는 매장인데 원래 이 상업 매장은 판매되는 데 지장이 있는 그런 요소들을 싹 없애버려요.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게 백화점 건물 같은 거 보면은 겉에서 보면은 사실상 백화점 건물은 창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안에 들어가 보세요. 그 음식 먹는 식당가 있죠. 거기는 이렇게 커다란 창이 있어요. 그런데 매장에는 일절 창이 없습니다. 그 창이 매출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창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뭐 비싼 옷을 하나 지금 이렇게 살까 말까 하고 있고, 종업원은 열심히 하나 팔려고 설명하고 있고, 예? 이제 소비자는 아, 살까 말까 망설이고 있는데 거절하기는 좀 미안하고 종업원이 친절하니까. 근데 뭐 바깥에 뭐 갑자기 첫눈이 펑펑 내린다든지 창이 있어서 뭐 바깥에 무슨 뭐 앰뷸런스가 막 웽웽 가고 지나다니고 그거 뭐 하다가 서로 이 물건 살려고 하다가 정신이 <laughs> 흐트러져서, 그리고 시계도 안 걸어놓고 바깥이 어두워졌는지 뭐 시간이 갔는지도 모르게, 어쨌든 그렇게 이 상업 매장은 이 매출에 반대되는 요소들을 다 없애요. 근데 여기 파리에 있는 유니클로 매장은 과거에 여기가 이제 금속을 재련하는 공장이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진에서 보듯이 막 도구들을 다 이렇게 쓰던 거를, 아, 다는 아니죠. 일부 매장에다가 전시를 해놨어요. 그리고 그 전체 공장의 모습 이렇게 축소해 놓은 모형 미니어처도 전시해 놓고, 그럼 아, 이 매장에 내가 들어와 있구나, 이게 과거의 공장이었구나 알 수 있고, 그것도 못해서 그 또 모니터에서 과거의 그 공장 작업하는 그 막 영상으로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이런 유서 깊은 이제 공장 건물이 용도가 바뀌어서 이 상업 의류 매장으로 바뀐 거예요. 근데 또 제 눈에 들어오는 게 딱 보면은 이 공장의 핵심, 심볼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벽돌로 만든 굴뚝이에요. 엄청 높은 굴뚝, 한 3, 40m 되는 것 같은데 그 굴뚝이 그냥 허물어버리지 않고 상징적으로 딱 세워놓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조적으로 벽돌로 그렇게 단면이 작으면서 긴 거 쌓기가 정말 그 힘든 겁니다. 예.
뭐 파리에도 모르겠어요. 약간의 뭐 지진이 그동안 뭐 없진 않았겠는데 그런 거 뭐 지진뿐 아니라 이 바람도 굉장히 세요. 태풍이 불 때 이럴 때. 그래서 그런 조적 기술 같은 게 굉장히 좋았었다. 어쨌든 상징적으로 그걸 또 그냥 놔뒀더라고요. 재련을 하려니까 엄청 석탄 같은 걸 떼서 막, 예? 열기가 그 굴뚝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눈에 띄는 거는 이 공장 본동 건물 그 뼈대 있죠. 뼈대. 뼈대가 철제로 돼 있는데 보통은 트러스 구조면 트러스, 아치 구조면 아치 구조로 하는데 이거는 트러스 구조가 모퉁이, 꼭대기 트러스가 약간 들어가면서 요 가장자리에 또 아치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 철제 부재를 작은 단면을 가지고 아주 센 강성을 주는 거죠. 튼튼하게 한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트러스로도 하고 아치로 하는데 트러스와 아치를 섞었어요. 근데 그 똑같은 게 에펠탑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구스타프 에펠이 설계를 했을 때, 자, 밑면에 사면은 아치로 돌아가요. 아치로. 그 다음에 그 아치 위에는 또 트러스로 다 올라갑니다. 파리에 있는 유니클로 건물, 정말 인상적이에요. 유니클로 건물을 나와서 또 그 옆에 조금 가다 보니까 대문도 요번에 아주 그냥 아주 새빨갛다 그랬죠. 아주 빨강 색깔 대문. 네, 그러게 또 눈에 띄네요. 프랑스 사람들이 색깔 선택도 과감하게 하는 것 같아요. 네. 또 그 옆에는 이 쇼케이스 넘어서 이 안에 구조가 보이는데, 보듯이 이게 의류 샵인데 그 안에도 마찬가지로 그 한 200~300년 전에 점토 벽돌로 쌓아서 만든 그 조적 구조의 벽체가 그대로 노출돼서 보이고, 예, 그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력벽이죠. 조적조니까 내력벽으로서 그대로 노출해서 보여주는데, 그런 게 제 눈엔 그렇게 멋있는 거예요. 그 매장을 지나서 조금 가면은 무슨 디즈니 성 같은 비슷한 그런 주택이 나오는데, 저런 성, 저런 집에서 살면은 그냥 자동으로 행복하게 <laughs> 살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이쪽 유럽 쪽에 이 풍부한 대리석 종류의 돌하고 또 많은 점토 벽돌 이런 걸로 거진 뭐 조적조가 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호텔비가 비싼데 여긴 건물이 그냥 옛날에 조적조로 지었잖아요. 그래서 계단도 막 협소해요. 협소하고 그냥 거의 그냥 이 나선 계단입니다. 나선 계단. 거의 계단이 아주 좁고 뭐 엘리베이터도 없고, 엘리베이터 없는 건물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도 좀 우리나라 같지가 않습니다. 불편해요. 여기 보시는 거는 길거리에 있는 이 박스 있죠. 박스. 이동식 화장실 비슷한 건데, 남자들 이게 길거리 한복판에 이렇게 된 무슨, 예? 이렇게 고추 받침대 같은 게 있어요. <laughs> 길에. 거기다가 소변을 넣는 겁니다. 그나마 그것도 없으면 아무데나 막 실내를 해서 그냥 도시에서 지하철에서 냄새가 난다 이겁니다. 어쨌든 이제 시차가 좀 적응이 안 되는지, 뭐 이 시간에 새벽 4시에 할 것도 없고 여러분하고 소통하고 싶고, 또 이런 유럽의 중심 프랑스 파리의 건물들과 일부 볼거리들을 그냥 공유해 봤습니다. 제가 며칠 더 다니면서 좀 특이한 것들 영상으로 사진으로 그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laughs> 이거를 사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예, 라기올, 예, 명품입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보통 칼하고 좀 다르잖아요. 예술성이 있죠? 이게 프랑스 감성인가? 예. 근데 이거 인천공항에 또 들어가다가 이것도 뺏기는 거 아니야? 예? 우리나라 총포도검법이라는 게 있어요. 총포도검 단속법인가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 생각해 보세요. 이게 이렇게 폴딩이라고 하는데, 폴딩. 이게 접을 수 있는 거 말고 접히지 않는 거, fixed knife예요. Fixed. 걔네들은 이 날 길이가 뭐 15cm인가 거기까지는 no touch예요. 그 총포 도검류 단속법에 의한 이 나이프 도검류 소지 허가를 또 무슨 서류가 있어요. 그런 거 뭐 이렇게 딱지 같은 거 소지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근데 이렇게 접을 수 있는, 접었다 폈다 하는 거는 날 길이가 뭐 6cm인가 넘는 거는 이것도 그 허가 대상이라서 공항에서 잘못하면 압수를 당합니다. 근데 자, 이 오피넬하고 라기올, 이거는 주방용품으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문제가 안 된다 이겁니다. 자, 주방용품 뭐예요? 그럼 부엌칼 같은 거 전부 다 뭐 fixed, 예? 날 길이가 막 30cm인데 그런 거 다 뭐 소지 허가 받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주방용품으로 분류된 이런 오피넬도 자이언트 같은 건 엄청 커요. 막 이만합니다. 예. 그리고 이런 라기올, 이런 거는 주방용품이기 때문에 거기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 세관에 계신 분들도 보시면은 참고하세요. 이거 제 거 뺏어가면 안 돼요. 예, 이거 돈 많이 주고 산 겁니다. 이쁘죠? 이게 프랑스 감성입니다. 프랑스 감성. 다음 시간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